육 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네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삼, 사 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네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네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붙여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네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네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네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하나님 말씀.
삼십사 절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삼십오 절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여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요약하면 베드로의 깨달음. 삼십육 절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요약하면 이스라엘에게 전해진 복음. 삼십칠 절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요약하면 온 유대에 일어난 일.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요약하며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예수님. 삼십구 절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사십 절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사십일 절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요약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증언자들. 사십이 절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사십삼 절 그에 대하여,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요약하면 재판장이신 예수님을 증언함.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사십오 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사십육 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사십칠 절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사십팔 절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이방인에게 복음을 이제 구 장 후반부터 이어져온 하나님의 계획, 즉 베드로의 편견이라는 걸림돌을 걷어내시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질 토대를 마련하시려는 거룩한 계획이 그 절정에 이릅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시는 놀라운 장면이 펼쳐지면서 복음 전파의 새 지평이 열리고 있습니다.
복음을 들려주다. 뜻밖의 만남을 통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된 베드로는 드디어 입을 열어 복음을 들려줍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이 모든 민족에게 차별이 없으신 분임을 깨달았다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들을 차별하지 않고 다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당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매우 급진적인 생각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데 고넬료를 비롯한 청중이 그리스도의 사역과 메시지를 이미 알고 있으며 그분이 행하신 모든 선한 일과 기적이 하나님이 함께하신 일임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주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먼저 나타나신 것은 모든 사람의 재판장이신 예수님을 널리 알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게 함이라는 복음의 목적과 핵심을 정확히 전달합니다. 이처럼 자신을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셨다는 주님의 뜻을 아는 사람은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해야 합니다. 복음에 반응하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기도 전에 성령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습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인종과 국가가 다른 이방인들이 자신들처럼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며 베드로와 욥바 출신의 유대인 신자들은 크게 놀라게 됩니다. 이방인들이 먼저 유대인으로 개종하기도 전에 바로 성령을 받았기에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유대인 신자들을 이 자리에 동침시킨 것이 베드로의 계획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로 인해 이방인들을 향한 유대인 신자들의 생각에 큰 변화가 시작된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외칩니다. 이 사람들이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나중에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들이 받은 성령 세례가 자신들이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받았던 성령 세례와 동일한 것이었다고 설명합니다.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 일행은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며칠을 더 머물렀습니다. 성령님이 마련하신 장소에서 준비된 설교자가 준비된 청중을 만나니 그들이 복음에 반응하고 세례를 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차별이 없는 분입니다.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반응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 하나님은 베드로와 고넬료에게 각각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들이 만나게 하셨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본 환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어느 누구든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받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와 하나님이 장차 행하실 엄위한 심판을 분명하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은 고넬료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렇게 베드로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감동을 주셨습니다. 아무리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풀었다 해도 그를 구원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사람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지 사람의 힘이나 공로로 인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진리를 먼저 믿은 우리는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내신 것처럼 우리 주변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들을 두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빛을 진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을 진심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며 방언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을 그의 눈앞에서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베드로와 유대인 신자들은 이방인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것을 보고 놀라면서 곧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과 자신들을 철저히 구별하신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차별하지도 편애하지도 않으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받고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일꾼으로 헌신한 베드로는 고넬료를 위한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그를 찾아가, 찾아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섬김이야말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가장 기대하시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고넬료도 분명히 그의 삶을 바쳐 복음을 위해 헌신하고 더 많은 선행으로 사람들을 섬겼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모든 관습과 편견을 넘어 고넬료를 찾아가 복음으로 섬겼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으로 이웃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사용하셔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을 온전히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리신 지상명령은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순종해 이웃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연약한 우리의 섬김을 통해 영혼 구원의 역사를 펼쳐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십자가. 베드로는 자신이 가이사랴에 오는 과정에 성령님이 강하게 개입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방인도 차별 없이 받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십니다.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은 모두 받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 앞에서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정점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를 통해 증명되었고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보이신 것이 아니라 증인으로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보이셨습니다. 부활하신 사람, 주님을 본 사람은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 때 재판장으로 세우신 분이 예수님임을 증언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받는다는 사실을 열정적으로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선택받은 자는 힘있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선택받은 자의 책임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하는 도중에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께서 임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사람의 의지대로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고넬료의 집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것은 갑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따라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언제나 정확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베드로와 함께 유대인 신자들은 이방인들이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오랜 세월 단단히 굳어졌던 그들의 선입관을 단숨에 깨뜨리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부활의 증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베드로의 깨달음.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신가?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신다. 고넬료는 로마인이었지만 그의 신앙심과 선행은 유대인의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 삼십육 절 이스라엘에게 전해진 복음, 삼십칠 절 온 유대에 일어난 일, 삼십팔 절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예수님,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하나님이 택하신 증언자들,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재판장이신 예수님을 증언함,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리자, 생명의 창조자, 만유의 통치자가 아닌 모든 사람의 심판자로 제시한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성령의 임재와 놀람. 이방인에게 성령의 선물이 내리는 것을 보고 놀란 사람은 베드로만이 아니었다. 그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도 놀랐다. 세례는 당연한 수순이었다. 메시지. 이 설교의 흐름은 역사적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평화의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요한의 세례로부터 시작한 예수님의 종적 사역이 갈릴리에서 유대로 옮겨갔다. 나사렛 예수님께 성령이 부어짐으로써 치유와 축귀가 나타났다. 예수님의 행하신 일이 단순히 신기한 기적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나타내신 선한 일이라는 점에서 그것은 복된 소식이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음식을 함께 먹었고 그분의 명령을 받았다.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분이 모든 사람의 심판자이심을 전하고 증언하라는 명령이었다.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와 같은 표현들을 통해 베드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방인에게도 열렸다고 결론 내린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하나님 말씀. 삼십사 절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요약하면 베드로의 깨달음. 삼십오 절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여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요약하면 베드로의 깨달음. 삼십육 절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요약하면 이스라엘에게 전해진 복음. 삼십칠 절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요약하면 온 유대에 일어난 일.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놀린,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요약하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예수님. 삼십구 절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요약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증언자들. 사십 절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요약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증언자들. 사십일 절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도 하신 것이라. 요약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증언자들. 사십이 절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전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요약하면 재판장이신 예수님을 증언함. 사십삼 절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요약하면 재판장이신 예수님을 증언함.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사십오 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사십육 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사십칠 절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사십팔 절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요약하면 성령의 임재와 놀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이천이십삼 년 칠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